자 다시 가겠습니다. 이제 돌아오신 분들은 아직 살아있던 분들이고 나머지 분들은 다 자고 있었단 얘기지. 됐어 됐어 잘 들리네요. 할거다 하고 있었죠. 이 미션 가면 되는 거죠. <laughs> 자 장비 다줬어요 멀럭님 테마 맞아. 멀럭님 테마하긴 학금 지정사수만 주고 딴걸안 줬어. 테마하긴 해야죠. 지정사수 카멜레온 스캐너 됐네. 다준거 같구요. 다른 분들은 라벤로드 있는 중사고, 병장이라 아직 안되고 다 준거 같아요 됐어 방정은 아니고 리방했습니다 리방 사운드 이상해져가지고 갑자기 소리가 안들려서 게임 소리가 전혀 안들려가지고요 다시 리방 좀 했어요 어 냥님 오셨네요 냥님 자고 있던거 아니었습니까 우리 냥님 오셨네요 자 갑시다 퀸살리드하고 기방이요? 그건 어렵지 싶은데 둘다 깼어요 자 일단 맵은 2층 맵이네요 토탈에서 한 550명 계셨는데 지금 한 100명 와 100명 좀 넘게 왔구나 이제 아프리카랑 다운파이랑 합해서 500한 50명 있었거든요. 그중에 지금 130명 정도 살아있었습니다. 그래도 많이 살아계셨네. 거의 한 400명 넘게 자고 있었다는 얘기지. 400명 넘게 자고 있었어요. 여러분, 자, 2층 맵이에요. 여기 좀 오래 걸리는데, 아 피곤한 맵인데, 우리의 여긴 일단 위에서 많이 잡아야돼요 위에서 많이 잡고 그 다음에 싸워야 돼. 우리 아 if 스님께서뉴 m 의 은혜를 를 s t 매장 a 아빠를 h 탄한다 아빠아니야 왜 자꾸 아 아빠 아빠아니에요 저는 여러 h 늘 말씀드리지만 총각입니다 장가도 안갔다고 언젠간 장가를 갈지도 모르는데 자꾸 아빠아빠 i t 자, 일단 2층 올라가야죠 네, 익젤트 미션이 좀 저도 많이 빡세요 요새 힘들어 죽겠어, 익젤트 때문에 그런 놈들 어, 앞에도 있는데? 저 누구야, 이거 바로 코앞에 누가 있는데? 방정호 아니었구요 리방 좀 했어요 네, 오늘 사상자가 좀 많이 나왔어요 많이, 정말 많이 나왔지. 그스노볼은 일단, 어, 좀 빡센 미션이었는데, 돌격병에 고참 돌격이 없이 가가지고요. 고참 돌격이 딱 있어야 되는데, 없어가지고, 좀, 중요한 순간에, 제대로 못 잡고, 그리고 이제 프렌들리 보병이 88%를 시원하게 놓쳐가지고요. 그 88%도 좀 되게 컸고요. 거기서부터 좀 사상자 계속 발생을 했어요. 아프리카 로고 위치 바꿔드릴게요. 잠깐만요. 됐죠. 위치 바꿨습니다. 다음 병사를 올리고요 다음에, 스나이퍼 올라가고 정찰병 올라가고요 요원 요원의 위치가 항상 좀 애매한데 숨겨놓고요 커피님이 뛰어가지고 네, 이번 미션은 좀 무난하게 쉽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미션들 좀 힘들게 해가지고요. 쉽게 갔으면 좋겠네요. 일단 여기까지만. 네, 주무실 분들은 잘 자요. 고맙습니다. 리방했는데 다시 들어오신 분들은 계속 안 자고 보고 있었다는 얘기죠. 꼭 주무세요. 자, 바로 밑에 저기 있어서 이, 얘네 조금 애매해요. <laughs> 자새 <세> 친구 <laughs> 적이고요. 이 미션 하다 터진 지구 있었나 있었냐고요? 있었지. 사실 거의 웬만한 맵은 다한 번씩 터졌어요. 안 터진 맵을 찾기 힘들죠. 어 얘네 바로 밑에 있어서 이거 좀 되게 곤란한데 이거. 여서 뭐 합니까 얘네? 왜 이러고 있어? 우리 보병을 데려왔나? 라쿤 보병 여기 있죠. 라쿤 보병 여기서 이제 다 잡아줘야 돼요. 라겐 로드 들고 하니까 잘해줄 것이야. 로저, 트래킹 가드 커버. 로저, I've got eyes on. o 자, 기본적인 위치를 다 잡고 있습니다. 이쪽은 좀 애매한데. 기관하고 기술을 리례 바꿀까? 아니야, 여기 있어. 그냥 차근차근 올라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신들 아직 보고 있다구요? 학교가서 자겠네. 돌격병을 여기 놔두는 이유는 추가적이 나올 때꼭 여기서 드랍이 되거든요. 그래서 놔두는 거예요. 일단 여기 부셔. 이 자리가 이제 적들이 올라와서 여기서 난동 부릴 수 있는 자리라서 부시겠습니다. 부셔 버려. 얼굴이 <놀람> 뭐냐고요? 이제 2층이나 건물 위에 올라갈 때한 번에 딱 입체 기동할 수 있는 그런 거죠 그 진격의 거인 만화 보신 분들 알아요 입체 기동하는 거 고것처럼 훅 던져가지고 갈고리 던져서 훅 올라갈 수 있어요 자, 새 친구 하나 등장 로켓병이고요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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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온다 요원이구요 그것도 엘리트 요원 같은데 그렇지 지금 라쿤님이기회주의자의중상 u 그래가지고 경계를 거의 놓치지 않고 싸줄 겁니다. 경계병도 있죠. 두 마리까지는 라쿠님이 혼자 처벌, 처리할 수 있어. 두 마리까지는 라쿠님이 혼자 처리 가능해요. 라겐 로드도 있을 것이야. 장전하고 거의 라쿠님 독식이 가능한 모습입니다. 라겐 로드 주고 네, 트레이너 존님, 예방 좀 했어요. 미안합니다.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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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목소리> <세> 친구 80, 뽁 <목소리> 13대. 그 좋구요. 지금 나오자마자 입원해야 돼요. 얘 입원하면 거의 한... 두 달은 누워 있어야겠다. 로켓병이 저기 있고요. 새 친구가 둘 정도 나올 겁니다. 로켓병 하나 나왔고, 쏴버려. 딸피가 남나? 이게 아, 딸피 남았네. 옆에 엄폐가 터진 거좀 아쉽고요. 옆구리 엄폐물 터진 거좀 아쉽다. 주광 그러구요 기반까지 하자구요기반까지 못해요. 오래 걸려 너무 오래 걸려. 속사. 봉바. 익절트는 무기가 레이저까지 요 이제 펄스로 평가받는 데미지가 나오긴 하는데 무기가 바뀌지 않고 데미지만 올라가요. 익절트도 데미지 업그레이드입니다. 근데 무기 자체는 레이저예요. 계속. 그래서 사실 레이저가 아니지 얘네가 쏘는 거는 레이저를 빙자한 펄스를 쏘죠.

그 밑에 있는 애들 되게 <laughs> 불안한데 이것들. 아, n 자리 s 계속 불안한데 여 여기서 지금 왔다 갔다 하는데 저것들을. 아, 나도. <laughs> 얘들이외계인은아니 u 요지구인인데 외계인이랑 결탁을 해가지지 지네가 지구 정 f y 하려고 e n 거 t 는 어떤 e if you're not sure if you're not s 이찌지 소리는 익절트들이통신하는 소리입니다. 이게 <laughs> 제가 줄이고 그런 소리가 아니에요. 원래게임소리예요이 <laughs> 미션은 좀 시끄러울 수 있어요 여러분 이 미션은 원래 좀 오래 걸리기도 하고요 계속 여기서 버텨야 되는 우주 방어 해야 되는 그런 미션인데 그러다 보니까 익젤트 소리가 좀 시끄러워요 파스 바르네요 근데 게임 소리를 줄이면 적들의 소리가 안 들려가지고 어디 있는지 잘 몰라요 물론 보면 되긴 하는데 게임 소리를 지금 죽이기는 좀 애매합니다. 원래 게임이 있는 소리에요. 아우, 올라왔으면 좋겠는데. 잠깐만요. 애들 내면 올라오거든요. 쏴야겠다 이거. 로켓을 쏴서 애들을 내고 올라오게 만들게요. 그냥 기다리면 잘안 올라와요. s c a n Quiet. Do you hear something? I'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고 u r e I'm n o 들 파쇄한 발 쏘고요. 아니야. 일단 아픈 간발 쏘고. 여기쯤에 있는 것 같은데. 쏴. 자 일단 새 친구들 애들 일부러 냈습니다. 일부러 맞췄고요. 올라와, 올라와. 아또 파스 발라이스. 더러운 파스쟁이. 올라와. 파스 또 바르고요. 어 지들끼 파스 바르기 파스 바르느라 바빠요. <laughs> 바로 밑에 한 팀이 있구요 신병 키우기 좋다고요. 뭐 그럴 수도 있지만, 그러긴 좀 위험하기도 하고 그렇지. 자 올라온 애 하나 잡았구요어새 친구들 레드? 얘는 어떻게 되어났지 쟤는 안보이는데? 하나 더라쿠님이거 잡아주고 은 지금 지금 라쿠님한테걸라쿠님 죽는 거야 우리 꼬미남 라쿠님자파금라쿠님습니다파쿠도 uh -huh. 쏴버려 이거. 터렛이죠. 거의 지금 저 정도 키운 보병 완벽한 터렛이에요. 너무 낮게 쐈나? 사버려 파세 BJ 별님 안녕하세요. 사버리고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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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겐 로드 들어와 들어와. 밑에 있습니다. 얘네는 일단 무시. 얘네는 뭐 지금 애들 되게 어렵고요 무시해요. 파스바르나? 이것들이 또 파스질하고 있나? 한번더 뭉쳐있는 것 같죠? 싸바레와버바리고요 o v 파 r 질 아니고 파스. 물파 r 때 a 스 파스 Overwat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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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아지 하나 더 올라와 한 번에 두 마리씩 올라오면 좋겠습니다 안 오면은 장전하고 경계 들어와 들어와 <laughs> 잘안 들어오는데? 기다려먹겠죠때대마 와요 들 오고 싶지 온다 로켓병 9 6 7 6 5 지금 라쿠님한테 다 주고 나가죠? 거의 모든 킬을 나쁜 놈이 쓸어먹겠는데? 이.. 이게 지금 한 놈에 20얼마씩 주니까 10마리만 쳐도 200얼마잖아 거의 300 지금 경험치가 얼마 부족하지? 어.. 300 아직도 남은 게 아홉마리 잡았죠, 아홉마리 라쿠님 잘하면 진급도하겠는데 거의 진급도하겠는데뭐급도가 있는데. 급할수있으면하급좋겠있니다 그리고 지금 데미지가 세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전투 소총에다가 그 조준모듈에다가 합금코팅 탄두까지 있기 때문에 될 수밖에 없어이 정도 되면 거의 막 플라즈마 비슷하게 나오는 거예요. 보병은 혼자 지금 거의 플라즈마 들고 있는 겁니다. 다른 병사들은 아직 가우스인데, 보병은 거의 플라즈마급이야. 작은 님니만 하나 썼딴 사람 먹었나? 하나 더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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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라쿠는 빗나갔다 어? 다 빗나갔다 어, 잠깐만 명중률이 상당히 높았는데 이게 다 빗나가네? 야 잠깐만 너 헛짓거리 하지 마라 이상한 짓 하지 마라 헥! 야, 아우 사대 아이씨. 이게 빗나가서 한대 맞았네. 아이씨. 이러면 안 되지. 아, 나. 우리 하식스 노스페라톤이 한대 맞았습니다. 이게 맞을 게 아닌데 이걸 맞고 있네. 바로 치료하고요. 이게 빗나가? 그렇게 높은 확률인데. 에이씨. 죽어 잡고요 아, 한대 맞았네 4와 4, -4 나온다구요? 아, 또 많이들 하겠네 4와 4를 신장나 한번씩 해줘야 되는데 이놈의 롱호 때문에 통... 신장 나은 게임을 해줘야 되는데, 그래야 게임하는 스리머 먼데 신장을 보고 안 해. 해줘야 되는데, 정찰병이랑 자리 바꿔달라고요. 그럴까? 967651. 잠깐만, 96을 놓쳤어. 잠깐, 라쿠님 지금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이거 이래도 되는 겁니까? 우리 펜저스님 진급했고요. 라쿠님 잘한다 잘한다 했더니 구르를 놓치고 있네. 이 양반이. 본방성치님이 오랜만에 나왔는데 그래도 경치 좀 먹어줘야지. 잘한다 잘한다 하면 안돼 사고를 쳐. 어그러고보니까 펜조스님 상사 찍었나요? 뭐하지겐 찍어야겠다 밀어주게 한거 맞아요? 네 그런가 봅니다 그렇지 신작게임 나오면 시청자분들 보는 갈수 밖에 없죠 저같이 오래된 컨텐츠나 하고 있는 사람은 그냥 혼자 하는거지 옛날 컨텐츠 하고 있는 사람은 그냥 혼자 하는거죠 뭐 우리 아재 짝스님 감사합니다 후원 고마워요. <laughs> 또 올라오고요. 사버레 그렇지 그렇지고요. 이경치 누적된 게 실수라고. 아까는 리방했어 리방. 사운드이상에서리방했어요어 이번에 또 96이 나오네. 이거 명중률 이상한데? 이 명중률에 좀 문제가 있습니다. 방금 전에 7 0만 나와서 왜그러지 했는데 다시 96이 나 오네. 란테 <목소리> 아 돌진해서 오네가 있구나 맞아 멀럭님이 예리한 부분을 익절트가 돌진으로 오면은 명중률이 좀 떨어질 수 있지 맞아요 우리 멀럭님 똑똑해 멀럭 똑똑해 자아요 다시 장전해 주고 경계하고요. 여기 올라 그래요. 이 장치 인코더. 인코더를 해킹하려고 띄어 놓은 거기 때문에 주무 숨을 때를 다 없애 버렸죠. 그래서 그래요. 아 전술적 감각 태도 있습니다. 고현전이 맞아 여러분 고현전이 맞아 요번 턴 이번 6절 특판이 끝나면 경험치 한번 봐야겠어요 네 알트5로 하면 되는데 그게 잘 안돼요 잘 안될 때가 많아요 그리고 장전을 해야 될 사람이 있고 안 해야 될 사람이 있고 그래서 알트5로 안네요3767 라크님 시원시원하게 자꾸 먹고 있구요 이렇게 라겐로드가 있으면 장전하고 나서 경계를 해야죠 그러니까따로따로하는겁니다 한번에 경계 안하고 우리 기술병 자리가 로타 불안한데 저 앞에서 올라오면 약간 불안한데 일단 많이 잡았로요 얼마 로타지 타로 타로 타다 잡았어? 오 이번에 좀시운시을잘잡잡았데데 16마리 잡았구요 야 애들 놀래키고 이제 욕해원고 도망가는 겁니다 시네 엄마 멀럭! 하고 도망가는 거죠 됐어 I feel commander. Overwatching. s c a n n 에요 g Overwatch. y 그 하스스톤에 그 카드 있잖아 하스스톤에 무슨 카드 있잖아요 그거 생각나서 잠깐 해봤어그 무슨 도발 카드 있잖아 도발 카드 그거 생각나서 잠깐 해봤어요 맞아 고약한 야유꾼 고약한 야유꾼 있잖아 그거 생각나서 그랬어요 올라와 8, 6, 쟤도 뭐가 있나 보다. 8, 가 있나보다 8, 8, 8, 딴 8, 한데 9, 잡아주고요. 1 잡았나? 한놈더있초요 안정화. 0초치가3 7 9초좀더 먹어야 초1 진급려면좀더 먹어야 되는데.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근데 이번에는 되게 좀 시원시원하게 애들이잘 들어가서 다행입니다. 본방 성치님은 항상 직장만치는것 같아. 가잡았나? 열 아홉마리 잡았구요 지금 이 밑에들만 잡으면 끝날 것 같은 느낌인데 요것들만 잡으면 끝날 것 같기도 하고 한번 가볼까? 자 앞쪽에는 이제 없는 것 같죠? 다 잡은 것 같은데? 열아홉 마리. 네, 지금 라쿤님이 다 쓸어먹고 있어가지고 딱히 뭐 추가 경험치를 먹는 것 먹는다거나 그런 일은 없어. 라쿤님이 다 먹고 있어요.